안녕하세요. 테크유린이 굿찹입니다. 어, 일 년 만에 안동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얼마 전에 굉장히 큰 산불이 이 안동 지역까지 들어오는 바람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다행히 산불이 다 꺼지고 평온한 일상을 되찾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요, 안동의 월영교라는 다리입니다. 다리. 예, 월영교라고 있고요. 이 다리를 건너볼까 합니다. 안동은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한 번, 최소 한 번, 한 두 번 정도는 주기적으로 방문하는 출장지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월영교를 방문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기온이 약 이십이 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풍경이. 이 강을 걸어서 건널 수 있는 다리입니다. 바람도 좋고 햇살도 좋고 아주 기가 막힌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기를 가볼까요? 제가 안동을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오는데요. 항상 요 벚꽃이 필 무렵쯤, 요때쯤 오는 것 같아요. 출장을. 그래서 항상 안동에 오면 이 벚꽃 구경을 하고 갑니다. 지금 벚꽃이 완전히 피지는 않았지만 이제 살살 피고 있어요.
풍경은 기가 막힙니다. 오늘도 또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런 좋은 풍경은 영상으로 보시는 게 그 전체적인 풍경의 한 십분의 일도 못 담는 것 같아요, 영상에. 그래서 직접 와보셔야 돼요. 너무 바람도 좋고 햇살도 좋고 점심 먹고 배부른 상태에서 사부작 사부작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정말 좋네요. 벚꽃이 아직은 완전히 만개가 된 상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은 덜 핀 상태이긴 하지만 그래도 훌륭합니다. 아주 좋아요. 여기는, 여기의 이름은 월영정인가요? 정자할 때 월영정. 이렇게 올라가서 건너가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아, 정말 좋네요. 아, 진짜 좋네요. 이 강이 바람이 기가 막히네요. 아, 풍경 좋습니다. 저 벚꽃이 이제 한 며칠? 며칠만 더 지나면 완전히 만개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약간 덜 피었습니다. 바람소리가 상당히 많이 들어갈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바람이 세진 않아요. 그렇게 바람이 센 게 아니라서 산책하기 딱 좋은 햇빛과 바람입니다. 아, 여기는 진짜 연인끼리 와서 손잡고 사부작 사부작 걸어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풍경이 그 옛날에 보면 달력에 저런 산수화들이 그려져 있는 달력들이 있었어요. 그런 달력을 연상케 하는 그런 풍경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평일이라서 음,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간간히 몇 분이 산책을 하고 계시고요. 거기에 저도 포함되어 있고요. 저기는 벚꽃나무가 하나가 도드라지게 폈네요. 여기 이런 게 있습니다. 월영교 전망대에서 셀카 촬영하고 스탬프를 획득하세요. 그러면 미션을 확인하면 어, 안동 투어에 관련된 그런 어, 뭔가를 해주나 봅니다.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열심히 열심히 편집을 해서 올리긴 할 텐데 제 영상이 올라갈 때쯤 되면 저 벚꽃들이 만개를 하지 않을까. 벚꽃은 원래 하루 만에 확 피잖아요. 조금만 있으면, 진짜 하루 이틀만 있으면 확 필 것 같습니다. 지금 아주 그냥 지금 꽃을 피우려고 아주 힘을 모으고 있는 그런 걸로 보입니다. 아주 좋네요. 강, 거미줄이 쳤네요. <laughs> 거미줄이 날라왔어요. 폰에 걸렸어요. <laughs> 우리나라의 대다수의 벚꽃들은 왕벚꽃나무라고 하더라고요. 저것도 그 종이겠죠?
어, 보시면 이제 막 꽃봉오리를 피려고 아주 그냥 준비를 아주 단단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하루 이틀이면 확 필 것 같아요. 고귀한 사랑 열, 월영교래요. 고귀한 사랑 월영교. 이쪽으로 가면 나들이길이라고 합니다. 항상 요때쯤 안동으로 오니까 풍경은 항상 되게 멋지, 멋져요. 항상 어마어마하게 좋은 날씨에만 안동으로 옵니다. 아, 얘, 얘만 폈어요. 얘만. 아이, 반대로 가야지. 얘만 폈어요. <laughs> 생뚱맞게 앞서가는, 앞서가는 벚꽃, 이제 벚꽃 맞나요? 어, 벚꽃이 아닌가 봅니다. 쟤는. 벚꽃인가요? 벚꽃이 아닌가요? 저 나무의 품종을 아시는 분 있으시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저건 뭘까요? 왜 쟤만 폈을까요? 그래서 요 앞에까지 몇 분이 산책을 즐기고 계십니다. 저는 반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산불이 진짜 이, 그 안동 시내까지 침범을 하진 않아서 다행이었는데 그래도 큰일 날 뻔했죠. 그나마 빨리 산불이 꺼져서 정말 다행입니다. 어, 여기 분수도 있대요. 월영교 분수 가동시간 안내. 언제 합니까? 사월에서 시월 말까지는 일 네 번을 가동하고 열두 시, 아이고, 열두 시 금방 지났네요. 까비. 두 시, 네 시, 여섯 시, 십 분 동안. 칠월에서 구월은 다섯 번, 열두 시, 두 시, 네 시, 여섯 시, 열 시. 아, 여덟 시, 여섯 시, 여덟 시. 네. 상황에 따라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
아직 채 완벽하게 꽃봉오리가 열리진 않았어요. 근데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면 제가 여기 일주일 있을 건데요. 일주일 후에는 완벽하게 벚꽃이 필 거라 예상이 됩니다. 머리를 조심하래요. 근데 저는 안 닿습니다. <laughs> 이럴 땐 좋아요. 머리가 안 닿습니다. 안 피해도 안 닿습니다. 이렇게만 걸어도 꽤나 걸음이, 걸음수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건강에도 좋고 좋겠죠? 여기는 뭘까요? 여기는 뭘까요? 여기는 요 위에 무슨 고택이 있네요. 도서관이래요. 속 도서관. 아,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고 책은 남겨두래요. 저기 있는 고택은 뭘까요? 이건 개나리죠? 개나리 노란 개나리입니다. 개나리. 뱀, 벌, 멧돼지가 출현할 수 있대요. 조심하래요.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 <laughs> 너무 귀, 귀, 귀엽게 그려놨는데요. <laughs> 저 위에도 고택이 있어요. 응? 사람이 사나? 그냥, 그냥 해놓은 집인가? 아, 못 들어가게 해놨구나. 응? 뭐지? 여긴 뭘까요? 여긴 뭘까요?
뭔가요? 그냥 옛날 고택을 그 복원해서 둔 것 같아요. 슉 다시 나가겠습니다. 이쪽은 길이 있는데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안 가보고요. 저쪽으로 가볼게요. 날씨가 진짜 좋네요. 어, 벌소리가 났습니다. 이제 꽃이 피면 벌이 나타날 시기라는 얘기죠. 벌 조심하세요. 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 위에도 뭐가 있어요. 저 위에도. 저 위에 뭐가 있을까요? 가볼까? 아, 힘든데 가볼까? 아, 조그만 분수가 있습니다. 저 위엔 뭐가 있을까? 가볼게요. 뭐가 있으니 가봐야죠. 분수. 에이, 저기에 차를 대다니. 안동, 어, 이런 건가? 어, 저기에 차를 세우시나? 안동 거네요. 가보자, 이제. 아, 전통문화체험장이라고 있네요. 여기, 여기에 전통문화체험장이래요. 여기에 물레방아, 물레방아. 아, 힘들다. 이, 예, 예, 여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아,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 아. 밥 먹은 거 다 꺼지겠네요. 아유, 허리야. <laughs> 제가 안동을 출장을 그래도 꽤 많이 왔거든요. 대충 한 열 번 정도 온 것 같은데 여기는 <laughs> 처음 와봤어요. <laughs> 아하, 아이고, 힘들다. 힘드네요. 여기를, 여기를 걸어왔어요. 이야, 힘들다. 걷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힘드네요. 이게 이제 그 고택을, 예전의 고택을 그대로 복원해서 둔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 위에도 있는데, 저 위에도 있는데, 저기 안 가볼게요. 아, 힘들어. 어, 힘들어. 어, 힘들어. 아, 무슨 안내판이 있습니다. 아, 아, 아. 이거래요. 이거래. 까치 구멍집이래요. 안동시 문화유산. 아, 농가의 생활 공간이 한 건물 아래 집약돼. 오, 어, 오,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아, 네. 이런 식으로 이게 안동댐이 건설이 되면서 수몰 지역에 있던 집을 이쪽으로 옮겨왔대요. 복원해서. 그래서 옛날에 이쪽 동네에서 사시던 분들의 집을 재현을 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한번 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네, 그렇습니다. 이제 요 왼쪽에, 요 왼쪽도 있는데 다 똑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이야, 시원하다. 아, 좋다. 아, 풍경 좋고 바람 좋고 햇살 좋고 삼위일체입니다. 완전 끝내줍니다. 끝내줘. 풍경 좋고 바람 좋고 햇살 좋고. 야, 표현도 죽이죠. 바람이 지금 이게 저기 뭐야, 윈드실드가 없어서 바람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릴 것 같기는 하지만, 근데 실제로는 바람이 그렇게 막 사람이 날아갈 정도로 세게 부는 건 아니라서요. 지금 아주 딱 좋습니다. 시원하니 아주 좋습니다. 월영교를 건너와서 이쪽에 있는 고택들 한번 둘러보면서 바람을 솔솔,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한 며칠 있으면 아주 벚꽃이 만개를 할 테니까 그때 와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먼저 영상에 그 하회마을, 아, 그나마 하회마을, 하회마을이 불길에 휩싸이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그 하회마을의 벚꽃길이 진짜 끝내주는 길을 제가 한번 영상을 찍었잖아요. 진짜 때마침 완벽하게 그 시기에 딱 와서 그런 적이 있었는데, 여기는 아쉽지만 지금은 벚꽃이 완전히 만개한 따, 어, 때는 아니라서 한 일주일 안으로 벚꽃이 아주 끝내주게 필 것 같습니다. 사람들도 많이 놀러 왔어요. 여기 분수도 있고, 나비가, 나비가 이제, 이제, 이제 봄이 됐으니 나비, 벌 이런 것들 많이 날아다니겠죠. 개나리도 엄청 엄청 잘 피었습니다. 개나리가. 아, 개나리 좋다. 아, 개나리 좋다.
아, 이제 그 꽃이 막 피면 꽃가루가 날릴 테니까 꼭 마스크를 쓰고 다니세요. 아, 여기가 제가 올라갔던 길이 민속촌 길이네요. 어쩐지 고택을 다 보고 복원을 해놨더라. 민속촌 길 이렇게 딱 써있네요. 민속촌이라고 합니다. 아, 이제 다 본 것 같습니다. 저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막 바바바바박 걸어 다녀서 좀 급히 다닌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렇게 다니지 마시고 천천히 산책을 하시면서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저기에 개나리가 저렇게 폈지? <laughs> 개나리가 희한한 곳에 폈네요. 여기 문어도 있습니다. 문어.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저기는 그냥 주차장인 것 같아요. 저쪽에 주차장, 저쪽에 제가 처음에 냈던 곳은 월영교 쪽 제일 주차장, 이쪽은 제이 주차장, 이쪽에 강. 아, 이쪽에도 다리가 하나가 있는데요. 저쪽도 사람이 걸어서 건널 수 있는 다리인 것 같습니다. 저기 쪽이 있는 다리. 근데 저기를 건너면 제가 이렇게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다시 뒤를 돌아서 저 벚꽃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어, 안동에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또 한번 방문을 하게 되어서 출장을 오게 되어서 이번에는 한 번도 와보지 않았던, 제가 한 번도 와보지 않았던 월영교를 건너서, 저기 지금 정자가 보이시죠? 그리고 다리가 하나 보이시죠? 저게 월영교예요. 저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이쪽 민속촌길까지 와봤습니다. 요쪽에 보면 한번 쭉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고택들도 있고 저 위에 고택 보이죠? 그리고 여기 벚꽃길 보이죠? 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바람도 좋고, 네, 네, 아주 좋습니다. 여기 한여름에는 요, 요것도 타겠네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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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늘 언제나 말씀드리는 거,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는 곳을 한 번씩 와보세요. 직접 와보서, 와보셔서 눈으로 직접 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정말. 네. 시원하고. 네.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